풀꽃의 노래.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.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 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. 너무 작게 숨어 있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니야. 내게도 고운 이름이 있음을 사람들은 모르지만 서운하지 않아. 기다리는 법을, 노래하는 법을 오래전부터 바람에게 배웠기에 기쁘게 살 뿐이야. 푸름에 물든 삶이기에 잊혀지는 것은 두렵지 않아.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.
수녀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특별히 야외에서 저희가 만났어요.
음, 정말 야외에서 나무도 있고 풀도 있고 오늘의 그 시 주제에 맞는 것이네, 그죠?
네,
어, 풀꽃의 노래.
풀꽃의 노래와 맞는 장소. 어, 수녀님 덕분에 소풍 가는 기분으로 왔어요, 오늘.
음, 글쎄 말이야.
의상도 그렇고 여기 <laughs> 컨셉도.
<laughs> 동심으로 돌아가게 그렇게 꾸며졌네, 오늘.
네. 선생님 소풍 오랜만에 나오시죠?
어. 글쎄, 음, 음, 오래간만에. <laughs> 어.
아, 수녀님 덕분에 저도 이렇게 자연 속에서 너무 좋습니다. 온,
찬미도 처음 보지, 시는 풀꽃의 노래. 어, 어.
풀꽃의 노래요? 어, 이제 해인글방 준비하면서 알게 됐어요.
예.
비교적 그 초반에.
음, 음, 음.
예.
그래서 어, 어떤 구절이 특히 좋았어?
근데 음, 구절도 구절인데 저는 이 시가 제가 감자의 맛도 좋아하고 그 민들레의 영토도 좋아하고 어, 작은 위로도 좋아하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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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풀, 풀꽃의 노래가 약간 이제 업데이트 됐어요.
음. 아, 그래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가 될 것 같아요.
그랬어. 어, 진짜?
네.
어, 어.
너무 좋아요. 특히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 이렇게 첫 구절.
첫, 첫 구절과 마지막 구절.
네.
<laughs> 음, 음, 음.
풀꽃의 노래는 이천이 년에 발행된 다른 옷은 입을 수가 없네 기도 시집에 수록된 시입니다.
그 오래됐다, 그죠? 쓴 지가 오래됐어.
오래됐죠. 네.
어, 나도 한참 잊어버리고 있었는데, 풀꽃을, 자연의 풀꽃도 풀꽃이지만 하느님 앞에서 우리 수도자들의 모습이, 우리 인간들의 모습이 또 하나의 풀꽃으로 그 묘사될 수 있지도 않은가 싶어서 풀꽃의 입장이 돼서 이렇게 하고 싶은 말을 그 고백록 형식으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나는 늘 떠나면서 산다는 거기에 또 많은 그 의미를 부여하고 싶었고. 어, 음, 음,
어. 그래서 그런지 이 풀꽃의 노래가 서원식과 착복식 노래로 많이 불린대요.
음.
네.
글쎄, 또 아마 누가 시작을 그렇게 하니까 계속 이제 그 가사가 아무래도 이렇게 그 순례자로서의 그 하느님을 향한 그 걸음에서 우리의 삶과 좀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착복식이라든가 서원식이라든가 뭐 그런 예절에 그렇게 어울리니까 이제 축하식 같은 데서 이렇게 썼을 것 같아요.
네. 네.
그 노래를.
네.
음.
그 풀꽃이라는 게 그렇게 순례자, 수도자를 의미하는 느낌이 들죠.
음. 겸, 겸손의 상징이니까 너무 작으니까.
네.
음, 순이도.
제가 이 풀꽃의 노래에 대해서 좀 알아보다가 되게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됐는데 이천십구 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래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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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백 주년.
네.
음,
근데 용인 시립합창단에서 이 백 주년을 기념해서 임시정부 기념 앨범을 발매했는데 그 앨범 제목이 풀꽃의 노래예요.
음, 음. 몰, 그 잘 몰, 몰랐는데 그 하여튼 이렇게 인터넷 그 메일을 통해서 그 아마 허락을 나한테 구했겠지, 그 노래 만든다고.
네. 네.
그래서 노래를 이렇게 뭐 영상으로 본 것 같긴 한데 백 주년 그 노래하고 풀꽃의 노래, 민초들의 삶이 뭐 떠나면서 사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게 또 곡을 쓰는 분이 그런 의미를 또 두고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얼핏 드네요.
음. 네. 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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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작곡가 김기영 님이 풀꽃은 소박하고 진솔한 메시지라고 소회를 남기시면서 사실 풀꽃의 노래뿐만 아니라 매화 앞에서 제비꽃 연가 이렇게 총 세 편의 시가 네, 한 앨범에 들어있어요.
음, 음, 음. 같은 자, 같은 그 곡을 쓰신 분이 어, 한번 다시 들어봐야 되겠네.
네. 매화, 아, 네. 저도 들어봤는데 합창으로 들으니까 또 수녀님 시가 새롭게 들리더라고요.
어, 음, 합창곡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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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인 시립, 시립 합창단.
합창단에서.
아, 음,
네.
풀꽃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생명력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생명력. 예.
네.
지금 여기 이렇게 풀꽃이 많이 <laughs> 찬미의 삶도 풀꽃 같은 그 그지?
네.
그 뮤지션으로서 그런 생각이 드네.
네. 맞아요.
<laughs> 그지?
사실 그런 생각을 하다 하면서 이 시가 좀 더 저한테 의미 있어지더라고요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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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나도 풀꽃처럼 이름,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
자, 어, 아, 앞으로 <laughs> 그래.
<laughs> 이렇게.
어, 그래서 음,
어, 초, 저는 사실 음, 수녀님이랑 얘기를 하다 보면 항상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데 지금은 사실 노래를 하는 게 어, 어떻게 노래하면 좋을지 많이 고민되는 시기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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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, 그래도.
하고 있지만 잠깐 좀 주춤하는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래. 어, 어, 마음이.
마음이. 근데 제가 욕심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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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름을 알리고 싶고 뭔가 성취를 해야 될 것 같고.
성취, 어, 음,
근데 꼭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이름, 찬미라는 이름대로 살려면 어떻게 노래해야 될까?
음,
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고요.
음,
수녀님을 만나면서는 좀 더 하느님을 찬미하는 그런 음악으로 기쁨을 주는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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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지금도 찬미 풀꽃처럼 살고 있는데 뭐 찬미 <laughs> 풀꽃처럼.
그래요? <laughs>
아, 나도 이제 이렇게 세상에 그 본의 아니게 이름이 좀 알려지면서 굉장히 그 일상생활 안에서 더 겸손하게 살아야겠다는 어떤 강박관념 비슷한 그런 그 의무감을 느끼게 되면서 이렇게 썼던 것 같아요.
네. 네.
이 시도 풀꽃. 누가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다. 어떤 바람이 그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이렇게 새롭게 태어나야 되겠다. 누가 뭐 인정해주고 알아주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본래 모습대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그런 노력이 더 겸손이고 중요한 것이다.
네.
그런 생각이 들어서 풀꽃의 영성을 살고 싶은 갈망을 담아서 이 시를 쓴 것 같아요.
네.
어.
네.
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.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
사실 풀꽃은 자기가 피어난 장소를 떠날 수 없는 운명이잖아요.
음, 굳이, 음, 음,
뿌리 내린 그곳이 자기가 죽을 때까지 그 자리에 있는데 그런데도 이 시의 앞부분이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로 시작하고 또 그렇게 끝맺는 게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맞아. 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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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
만남과 이별이 이렇게 맞, 맞물려서 있듯이 우리의 삶이 그러니까는 그 어디에도 안주하지 말고 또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지도 말고 이렇게 집착하지도 말고 이렇게 떠나면서 머물고 머물면서 떠나는, 떠나면서 살지.
네.
그, 그 말이 내가 참, 음, 누구나 쓸 수 있는 말이기도 하지만 또 그때는 아, 참 이 표현이 참 좋구나, 내 마음에 드는구나 하면서 한 번 더 내가 처음과 끝에 이 내용을 적었던 것 같아.
네. 네.
나는 떠나면서 살지. 예.
그래서 자유로운 마음의 상태를 말씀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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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 자, 어, 어, 자유. 그래서 그, 그 자유라고 하면 우리가 뭐 마음대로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걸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, 내가 수도원에서 배운 그 단어 중에 하나가 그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, 하느님을 위한 자유, 어, 우리의 그 하느님 안에서 살아간다는 그 성소, 부르심은 결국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다, 이렇게 누가 정의를 했더라고요.
네.
그래서 그 말이 너무 좋았어. 그래서 풀꽃처럼 산다는 것은 바로 그런 것이 아닐까. 하느님을 향한 자유, 하느님 안에서의 자유, 어, 하느님을 위한 자유.
하느님을 위한 자유.
<laughs> 그렇게 살다 보면 그, 그, 그 자유로움이 진짜 의미 있는 자유로움이 아니겠는가.
그 말이 너무 좋네요. 네.
어, 순명과 겸손을 전제로 하더라도 폐쇄적인 그런 폐쇄적인 자유가 아니라 정말 열려있는 오늘 저 하늘, 저 구름 한 점 없는 파란 하늘처럼 어, 그런 자유로움이 아니겠는가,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. 네.
그다음에 음,
너무 좋은 말이네요. 저도 좀 자유로운, 자유롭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들거든요.
음.
근데 어디까지가 자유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자유로운지는 항상 좀 상대적인 것 같아요. 그거는. 근데
그래서 내가 이 시에서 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. 이렇게 해서 참 자유를 누리기 위해서는 또 어쩔 수 없이 인내와 절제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.
네.
예. 그래서 그냥, 그냥 얻어지는 자유가 아니라 내 본성을 좀 거스르더라도 이렇게 절제하고, 어, 상대를 배려해주고 좀 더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는 그런 과정이 지나야 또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 같고, 내가 익어갈 수 있고 또 그런 것을 풀꽃에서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어.
네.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
어.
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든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 라고 하시는데 마음? 알맹이만, 그러니까 뭔가 나에게 중심이 되는 뭐가 있으면 다시 태어날 수 있다. 언제든 그렇게 태어날 수 있다는 다짐처럼 느껴졌어요.
항상 이게 새로워져야 되, 된, 된다는 것은 내가 이렇게 그 몰라 이렇게 경직돼 있고 막 교만하고 그냥 이렇게 해서 그러면 될 수가 없는 것이고, 좀 희망을 향해서 의도적으로 열린 마음으로 이렇게 나갈 때, 그럴 때 이제 그 가능한 것 같아.
음.
그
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수녀님 수필과 여러 글에서 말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하시잖아요. 고운 말, 그리고 말의 힘 이런 것들 말씀하시는데 네, 근데 그런 것들을 영글게 아낀다는 거?
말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. 음, 음,
그게 어떻게 자유가 될 수 있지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했었어요.
음, 음.
왜 내가 이제 막 누가 나한테 거친 말을 했을 때, 좀 자존심 상하는 말을 했을 때 막 되받아 치고 싶고 막 그렇게 날카로운 반응을 보이고 싶지만 이렇게 한번 음, 이렇게 내가 한번 참고 그렇게 함으로써 어, 더 씨앗으로 그 하, 하고 싶다고 다 퍼붓고 내가 어, 그렇게 하기보다는 한번 이렇게 한번 나 스스로 안으로 어, 이렇게 다스리면서 이렇게 참아낼 수 있다면 그때 그 자리에서 아름다운 씨앗이 생기는 게 아닐까 그런 묵상을 한 것 같아요.
네. 네.
그래서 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 뭐 그렇게 <laughs> 써, 써봤던 것 같아요.
네.
예.
저한테는 이 구절이 좀 도움이 많이 됐어요.
음, 음, 예.
하고 싶은 말을 다 하는 게 자유는 아니구나.
뭐, 뭐 하고 싶, 맞아.
음.
<laughs> 하고, 음, 음, 음,
말, 말 실수를 저도 종종 하거든요. 근데 가까운 사람들한테 세-, 제일 그렇게 하기 쉬운 것 같아요.
음, 음. 좋은 말, 나는 또 잘한다고 하는 말도 어느 때 상처를 주잖아, 아픔을, 그지?
음. 네.
그래서 너무 슬프지. 어.
나를 표현한다고 하는 말이 상대방에게는 어떤 상처가 되기도 하더라고요.
근데, 음, 맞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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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서 이게 내가 그냥 쓴 글이지만 많은 의미를 담고 있는 하고 싶은 모든 말도 아껴둘 때마다, 다 하지 않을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.
이게 수녀님이 말을 아낀다라고 하면 저는 또 이제 그렇게 아끼고 아낀 말들로 시를 쓰시는구나 하는 생각도 들고, 음, 참, 네.
예. 무섭게. 어, 어, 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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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특히 시는 많은 말을 이렇게 어, 다 쓰고 싶다고 쓰면 안 되니까 좋은 시가 되질 않으니까 조금 이렇게 아깝지만 버려야 되는 것도 있거든.
어,
용기 있게 아깝지만 버려서 그 더 빛, 빛나는 그런 게 또 있을 수가 있으니까. 어. 그래서 어려운 것 같아, 근데.
네.
<laughs> 음, 음, 음,
신비롭네요. 너무 작게 숨어 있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니야.
음,
내게도 고운 이름이 있음을 사람들은 모르지만 서운하지 않아. 기다리는 법을, 노래하는 법을 오래전부터 바람에게 배웠기에 기쁘게 살아갈 뿐이야. 어, 눈에 잘 띄지 않잖아요, 풀꽃.
음,
너무 이렇게 있으면은 이 풀꽃 하나를 눈에 보기가 참 어렵고 어디에나 있어서 사실 그 중요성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.
맞아. 예, 그냥 버- 어, 음, 음. 풀, 풀꽃의 잎을 통해서 풀잎의 잎을 통해서 내가 작다고 불안정한 게 아니야 이렇게 한견같이 보이는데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또 어, 본능적으로 우리가 많이 알리고 싶고 이름 나고 싶고 유명하고 싶고 막 그 권세를 떨치고 싶고 막 높이 올라가고 싶고 그런 욕망이 다 있잖아.
네.
있는데 아, 그, 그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냥 음, 숨어 있지만 누가 알아주지 않지만 그렇다고 내가 불완전한 존재는 아니다. <laughs> 이제 그런 것이 뭐 내가 풀꽃에 다시 물어봐야 알겠지만 아, 아무튼 <laughs> 그때는 그런 마음으로 그래서 어, 내, 내게도 고운 이름이 있다. 어, 어, 그래.
음, 풀꽃에게 이름이 있다.
그래서 서운하지 않다. 나 몰라줘도 좋다. 음, 그러니까 나는 기다릴 수 있으니까 이제 그런 마음이죠. 예. 그런 태도가, 그런 풀꽃의 태도가 인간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닌가.
음.
물론 그러니까 또 성공을 향해서 그 성-, 성공을 향한 그 지향을 갖고 막 이렇게 뭐 투지를 갖고 뭐 이렇게 그 자기 노력을 하는 거, 그거는 뭐 나쁜 건 아니지만 그렇게 하다 보면 사람이 본래 어떤 자기의 그 해야 될 바를 잊어버리고 남을, 남에게 상처를 주거나 또 이렇게 좀 선, 선에 어긋나는 행동도 할 수 있으니까 돌아보고 좀 어떻게 더 자연스러운 건지 한번 짚어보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스스로를. 네.
어.
그래서 작, 스스로 작다고 여기는 사람들, 볼품없다라고 생각했던 마음들이 어, 그래, 불완전한 것은 아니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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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내가 이 모습대로 하느님이 주신 모습이고 이 모습 자체로 보기 좋구나 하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음. 그래 많은 사람들이 자기도 모르게 의기소침하게 나는 이것밖에 안 되지 그러고 뭐 자기를 자학한다고 그럴까?
네.
왜 자기를 미워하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잖아. 이제 스스로 그런 분에게도 이게 좀 하고 싶은 말이기도 하고 작, 작, 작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니다.
네.
나름대로 아름다, 고유의 아름다움이 있고 이제 그런 말이죠. 예.
특별히 저한테 하시는 말씀 같네요.
아, 그래. <laughs> 위로가 된, 됐나 보지?
<laughs> 많은 위로가 돼요.
그 위로가. 아, 아, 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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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
네. 작은 노래하는 사람도 있어야죠. 그죠, 수녀님? 작은 노래를 하는 사람도 있어야죠.
어, 그래. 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
찬미도 뭐 충분히 아름답고 멋진 풀꽃이고 찬미를 보면 아이리스 같은 붓꽃 같은 어, 그런, 그런, 그런 향기를 풍기는 것 같은데.
아이리스요? 아.
<laughs> 어, 어, 나도 한때는 들꽃 같은 풀꽃 같은 이런 이미지를 이렇게 좀 그런 글을 받기도 하고 그랬지만 내가 이제 이렇게 또 나이 들면서 이렇게, 이렇게 그 굉장히 좀 이렇게 후덕해지면서 그런 것보다는 좀 이렇게 작약이라든가 모란이라든가 이렇게 좀 탐스러운 꽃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 이제는.
<laughs> 행복하네요. 네. <laughs> 어. 네.
어, 이렇게 꽃, 꽃, 어, 작약을 이렇게 좀 근래 좀 좋아지더라고.
작약이랑 잘 어울리세요. 향도 좋고.
응?
네.
응. 작약이 탐스럽고 이렇게 굉장히 나름대로 또 아름다움이 있거든.
맞아요. 우아함이 있죠.
모란꽃도 그렇고.
네.
어. 누구나 다 그 나름대로 향기를 갖고 있으니까. 그래서 작게 에, 숨어 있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니야. 그렇게 해서 말할 수 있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더라고.
음.
어, 어, 어.
그게 수녀님이 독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었던 거네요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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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.
내 시에는 바람의 시, 바람의 노래, 뭐 바람에게 하는 말, 바람에 대한 그 시가 유난히 참 마-, 많이 있는 편이야.
네.
바람, 파도, 뭐 바다. 그런데 이렇게 뭐 이렇게 딱 딱히 그거라고는 이렇게 뭐 단정적으로 말 안 하더라도 이렇게 누가 굳이 물어본다면 바람은 어떤 영, 영의 존재, 성령, 하느님, 음, 뭐 그런 존재가 아니겠는가.
네.
뭐 예수님일 수도 있고 성모님일 수도 있고 어떤 영적인 힘, 나에게 힘을 주는 어떤 신적인 신령한 힘, 그거를 뭉뚱그려서 바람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푸름에 물든 삶이기에 어, 이, 언제나 기쁘게 산다.
음.
그래서 기쁜 고백 그런 게 있기 때문에 나는 든든하고 숨어 있어서도 당당할 수 있고 이제 그런 마음인 것 같아.
음.
예. 바람이란 단어가 그런 걸 포괄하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아무리 잊혀지고 뭐 모욕을 당하고 힘들게 해도 나는 기쁘게 살겠다. 그런 거. 그래서 찬미도 푸름에 물든 삶이 어떤 것인지 나름대로 내가 숙제를 줄 테니까 <laughs> 묵상해갖고 푸름에 물든 삶이 어떤 것이겠는지, 나에게서 바람은 음, 무엇인지 누구인지 한번 이렇게 생각해보면 그것도 답이 나올 거예요.
<laughs> 푸름에 물든 삶. <laughs> 음.
그리고 푸름에 물든 삶은 이제 희망일 수도 있고, 희망 항상 이렇게 스스로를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어떤 가치관일 수도 있고 사랑일 수도 있고, 푸름에 물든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지 못할 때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런 걸 노래하면서 푸름에 물든 삶, 화두처럼.
네. 음. 어, 저 약간 하느님, 음, 하느님 앞에 의로운 느낌도 드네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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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푸름에 물들었다는 게 의로운 사람 같이 느껴지기도, 의로운 거?
의로운? 어, 푸름에 물든 삶 이게 어, 푸름.
뭔가 청렴한 <laughs> 느낌도 들고, 음, 살아있는 것 같아요.
음, 그 푸, 여기도 이렇게 소나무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상록수도 있고 그렇게 하지만 푸름은 또 희망과 그 생명의 상징이니까 푸름, 어, 푸름, 푸르다는 말 자체가 좋으니까.
네, 생명력이. 네. 이 바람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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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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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는 수녀님, 수녀님도 푸름에 물든 삶을 오랫동안 이렇게 살아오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 시는 예전에 쓰신 시지만, 네.
푸름에 물든 삶을 계속 살아야 되는데 나도 일상생활 안에서 이렇게 어떤 동료의 어떤 이렇게 그 악의 없이 한 말인데도 이렇게 나를 향해서 좀 내가 과민하게 내가 이렇게 좀 통증이 있거나 아플 때는 막 동료의 그 어떤 예사로운 말에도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는 나를 보면서 난 아직 멀었구나 막 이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, 아유 시에서만 맨날 뭐 이렇게 아름다운 걸 다 노래하지 나 형편없네 막 이렇게 내가 스스로 자괴감이 들 때도 있거든요.
네.
그럴 때 다, 다시 일으켜 세우면서 아유 뭐 떠나면서 산다더니 뭐 이게 뭐야 뭐 이런 거에 집착하고 그러나 이러면서 다시 한번 시를 읽어보고, 이렇게 우리는 그 끝까지 내가 요전에도 누누이 말했지만 그냥 우리가 잘 살아간다는 것은 매일 새롭게 그냥 노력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.
어.
아, 또 내가 이렇게 처, 처져 가고 있구나. 내가 또 슬럼프에 빠졌구나. 일으켜 세워야지. 내 마음을 푸르게 물들여야지.
네.
바람을 데려와야지. <laughs> 이러면서 힘을 주고 또 한번 기도하고 이러는 마음. 음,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풀꽃의 노래 사고 싶은 말도 그런 용기를 가지고 떠나면서 살지, 살면서 머물면서 떠나고 떠나면서 머물고, 어, 그런, 그런 것 같아.
네. 하,
<laughs> 하나의 어, 어,
이 자연 속에서 수녀님이 하시는 그 말씀을 들으니까 너무 좋아요. 더 와닿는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푸름에 물든 삶.
그래서 어떤 분이 왜 그 성인이 된다고 하는 것은 누가 이렇게 그 자연스러운 덕목, 이렇게 너무 꾸미지 않은 그 자연스러움과 또 막 변, 변덕스럽지 않은 그 한결같음과 막 세상이 시끄러워도 마음에 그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는 고요함과 그 세 가지를 잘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성인이라고 할 수 있다 이랬다는 거야.
네.
아, 근데 한 가지도 담기 어렵더라고.
너무 어렵네요.
고요함, 한결같음, 또 하나 뭐라 해서 어?
평정심. <laughs>
아니 고요함, 한결같음, 또 하나 자연스러움, 자연스러움. 그러니까 풀꽃에 <laughs> 자연스러운 덕목을 배워야 된다고.
자연스러운. 아.
그것을 사실 참 쉬워 보여도 어렵다고 해보면. 그래서 내가 며칠 전에 어떤 친척을 만났는데 우리 그 사촌 동생이 손자를 봤더라고. 그 세상에 나온 지 육십 일, 칠십 일밖에 안 된, 백 일도 안 된 아이인데 내가 그냥 막 안아보고 싶더라고. 이렇게 그 갓난애기 안을 기회가 거의 없으니까.
네.
그래서 애기를 달라고 그래. 그렇게 안았는데 그 포근함과 그 부드러움이 말도 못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, 내가 잊어버렸, 어, 이렇게까지 갓난아기가 부드러운가, 이 살결이.
어.
어, 그래서 막 이런 영성을 갖고 싶다. 갓난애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.
네.
이게 풀잎과 그 갓난아기를 생각하면서. <laughs> 아, 그거를 이렇게 묵상하게 되더라고.
오.
그 아기, 아기의 생명이 이렇게 야들야들하고 보들보들하고 얘가 이제 크면서 조금 더 뻣뻣하고 거칠어지겠지만, 아, 정말 이 부드럽다는 건 이렇게 갓난아기 이런 갓 태어난 아기 그 살결 같은 거, 어, 이런 정말 아름답구나, 생명이라고 하는 게.
단단해지겠죠. 네. 어. 새로운 시를 기대해도 되나요?
그런 생각이 들었어. 그래서 내가, 내가, 어, 내가 그, 그, 걔, 걔, 걔랑 찍은 사진 보내, 보냈어.
<laughs> 네.
찬미한테도 보라고.
수녀님 얼굴이 너무 행복해 보이셨어요.
그래, <laughs> 맞아.
사진 속에.
어, 나도 모르게 행복한.
네.
어, 그래, 잘 모아두고.
네.
그래서 오늘은 또 어떤 노래 불러주고 싶은데?
사실 오늘은 수녀님 시 풀꽃의 노래를 바오로, 성 바오로 딸 수녀회에서 앨범으로 낸 적이 있어요.
풀꽃, 예. 오래전에
네, 이천팔 년에 한 그리움이 다른 그리움에게 사랑의 이삭줍기, 여기 앨범에 이수진 작곡가님이 수녀님 시의 멜로디를 붙였어요.
그리움에게. 응. 노래는 수임들이 부르고, 어, 이수진 씨가 쓴 곡에, 곡을 우리가 찬미가 불러준단 말이지.
네, 노래는 수녀님들이 부르셨어요. 네.
아, 어, 어, 어.
네, 오늘 특별히 제가 야외라서 기타를 가지고 왔습니다.
아유, 잘 들어볼게요.
네.
풀밭에서 풀꽃에 <laughs> 어, 뭐 삶을 묵상하면서 풀꽃을.
푸름에 물드는 시간. 네.
어, 그래요.
수녀님 시 들려드릴게요.
예.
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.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 하고 싶은 모든 말들 아껴둘 때마다 씨앗으로 영그는 소리를 듣지. 너무 작게 숨어 있다고 불완전한 것은 아냐. 내게도 고운 이름이 있음을 사람들은 모르지만 서운하지 않아. 기다리는 법을, 노래하는 법을 오래전부터 바람에게 배웠기에 기쁘게 살 뿐이야. 푸름에 물든 삶이기에 잊혀지는 것은 두렵지 않아. 나는 늘 떠나면서 살지. 굳이 이름을 불러주지 않아도 좋아. 바람이 날 데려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 어디서나 새롭게 태어날 수 있어.